먼저 검색에서 에이피아이를 검색합니다. 검색 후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합니다. Open API Plus 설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Open API 서비스명으로 고객님이 직접 프로그래밍한 투자 전략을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모듈에 연결하여 시세 조회와 잔고 조회, 그 주문 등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. 각 증권사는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에이치티에스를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응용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각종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. 키움 Open API 사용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 단계로 보시는 사용 신청하러 가기 버튼을 누르시고 사용 신청을 실행하시면 됩니다. 사용 신청 과정에는 공인인증서가 필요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단계로 사용 신청 후 키움 Open API 모듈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합니다. 보시는 버튼을 눌러 사용자의 컴퓨터에 설치하시면 됩니다. 위 일 단계와 이 단계로 Open 에이피아이를 곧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삼 단계는 프로그램 개발자들을 위한 가이드와 개발 자료입니다. 일반인들은 사용이 어려우므로 다운로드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사 단계는 모의 계좌를 신청하여 사용을 테스트하실 수 있습니다. 상시 모의 투자를 신청하여 테스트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Open API 설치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. 다롱컴 멤버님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.